황토찜질방 시공인데요. 저희 삼육짜리 내부에 전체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곳에 암 환자분입니다. 그래서 좀 더 따뜻한 생활을 하시라고 반만 막아서 황토찜질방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이분은 이번에 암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가족들이 초비상으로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작은 방에 황토찜질방을 하나 하셨고 이곳 농장에도 시공을 하셨어요.
저희 황토일가의 황토찜질방은 황토일가에서 직접 생산한 화학성분 일 퍼센트도 없는 천연 소재의 황토보드 자연 건조를 했고요. 여기에 열 전도율이 좋고 수맥이 차단되는 황토방, 황토찜질방 전용 난방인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제품 알루미늄 온돌 난방으로 조합이 아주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따뜻하고 황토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시공을 많이 의뢰를 주시기도 하는데요. 특히 암 환자분들은 체온을 올리고 면역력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황토일가 시스템으로 만든 황토찜질방은 원적외선이 몸속으로 먼저 침투를 하고, 그래서 가슴에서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온몸이 따뜻해지는 체온을 올려줍니다. 자연 건조로 황토의 성분, 특히 황토 속에는 사 대 효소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 성분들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염증 완화와 불면증 해결, 그리고 관절 통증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높은 온도에 굽지 않고 자연 그대로 성분이라 가능하고요. 저희 황토일가에서는 전국 대리점망을 통해 전국 시공이 가능하고 무료 견적이 가능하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황토일가 본사였습니다.